자, 여러분들 오늘 수능 어떻게 잘 치셨습니까? 어, 자, 오늘 제가 문제를 더 보니까 어, 이번 연도 있었던 구월 모평과 어, 난이도가 비슷한데 이제 교육 어, 평가원의 공식 발표 들으셨죠? 어, 교육 과정에서 출제된 기본 어휘와 균형 있는 언어 사용 능력을 보고자 하였다. 이게 다예요. <laughs> 네. 그러니까 기본적인 어휘 사용의 능력을 보고자 하였다. 이렇게 말했거든요. 어, 자, 제가 봤을 때는 이게 기본적인 어, 어휘라는 말은 너무 이게 매년 똑같잖아요. 그게 아니고 다방면으로 뭔가 어, 주제를 섭렵하셔야지 이번 수능은 어, 푸실 수가 있겠더라. 어, 주제가 지금 엄청 다방면으로 나왔어요. 철학도 칸트 나왔고요. 여기서 상업화. 어, 상업화가는 뭐, 뭐 문화 오락이죠. 어, 문화 오락, 예술을 문화에 어, 개입시켜서 이익을 취하려고 하는 그런 culturetainment 이런 어, 용어에 대해서도 처음 예, 나왔고요. 그 다음에 요 같은 경우에는 어떤 디지털 플랫폼에 대한 클라우드 워크 어, 이런 용어 처음 들어보시지 않나요? 클라우드 워크가 뭔데요? 어, 지식백과에도 안 나와 있어요. 어, 영영사전을 통해서 알아냈어요. 어, 클라우드 워크에도 소개하고 있으며, 그렇죠? 어, 이런 등등 어, 어떤 기본적으로 평소에 이런 어, 다양한 상업, 문화, 그다음에 뭐 칸트, 뭐 철학, 그다음에 이번에는 어, 지금은 뭐 정확한 지금 현재 시각이 일곱 시인데요. 일곱 시 반인데요. 정확한 이 등급 컷은 아홉 시나 열 시 되면 나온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어, 지금은 이 문제지만 나온 상태고요. 어, 거기 중에서 오늘 제가 일이 끝나고 또 바로 부랴부랴 어, 문제집 빼서 채점하는 거기 때문에 어, 하루에 두 개씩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루에 하나에 지금 엄청나게 들어가 있잖아요. 어, 그래서 뭐가 주요한 건지 어, 주요 문항만 살펴보도록 합니다. 어, 이제 평가원에서 이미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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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킬러 문항, 킬러 문항 요새 말을 하면 안 돼요. 어, 그게 아니고 어, 이런 문항에서 변별력 있게 냈다. 아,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쵸? 어, 변별력 있게 삼십사, 삼십칠, 삼십구. 어, 항상 이 육 페이지가 문제잖아요, 여러분들. 그쵸? 어, 이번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 육 페이지에서 어, 우리 우리 평가원이 <laughs> 우리 우리 평가원이 삼십사, 육, 삼십육, 이 삼십구를 변별력 있게 냈다고 합니다. 그렇죠? 그게 무슨 말이다? 음, 킬러 문항 어, 정도로 어, 이제 틀려라. 어, 조금 이 문제는 틀려서 일 등급을 가려내겠다 이 말인 것입니다. 그렇죠? 자, 갑니다. 자, 이십일 번. 밑줄 친 요거는 저 단골이죠. 함축적 의미 파악되겠습니다. 어, 자, 조금 치울게요.
어, 좀 말이 많죠, 제가? 어, 오늘, 오늘이잖아요. 당일이잖아요. 그래서 저도 약간 들떴어요. <laughs> 자, 봅니다. The digital platforms have made a lot of work less sticky. 자, less sticky의 주목. 어, 좀 덜 끈적하게 만들었다. 이거 무슨 말이지? 덜 끈적. 어, 우리 왜 이렇게 끈적끈적한 거 이렇게 팔에 대면은 엄청 어때요? 좋아요? 어, 싫잖아요. 그죠? 어, 덜 끈적하게 만드는 것은 좋은 거예요. 이점이에요. 이점. 좋더라. 자, 그럼 뭐가? 어, 디지털 플랫폼이, 그죠? 이 온라인, 디지털, 컴퓨터로 하는 플랫폼이 많은 일들을 좀 덜 끈적하게 만들었습니다. 자, 일단은, 그쵸? 어, 직역으로 갑시다. 우리는 함축적 의미 파악하셔야 됩니다. 함축적 의미. 그쵸? 어, 갑니다. As work becomes ever more modularized, modularized, 뭐, commoditized and standardized, and as markets for digital work are created, ties between service work and particular places can be disconnected. 매우 중요합니다. 자, 가십시다. 자, 우리 업무가 뭐 됨에 따라 좀 더, 좀 더 modularize 하면 모듈화되다. 이렇게 구성구성 쪼개, 쭉 쪼개져서 하나의 전체를 이루는 걸 모듈화라는 거죠. 어, 모듈화되고, commoditize 하면 상품화되고, 그리고 좀 더 표준화됨에 따라, 그리고 markets for digital work, 디지털 work, 그쵸? 디지털 업무에 관한 우리 시장이 어, 더 창조됨에 따라, 그쵸? 뭐에 관한 tie가요? 연결고리요. Between service work, 서비스 업무, 그쵸? 서비스업과 그 다음에 특정한 이런 장소 개념 나왔습니다. 장소 개념 매우 중요합니다. 이십일 번에 장소 간에 뭐가 tie가 이러한 매듭이, 그쵸? 끈이 can be disconnected, 잘라질 수가 있다. 이 말은 무슨 말이죠? 어, 보통 서비스를 하려면 그 장소에 가야 되잖아요. 그쵸? 내가 이 시계 하나를 고장나도 약을 고치러 시계 방에 가야 된단 말이죠. 근데 이게 disconnected, 잘라졌다. 어, 자, 중요합니다. 하겠죠? 계속 갑니다. While the business process of outsourcing that emerged in nineteen nineties allowed large companies to take advantage of a global reserve army by moving their call centers to cheap and distant labor markets. 네, 여기까지 끊읍시다. 자, 지금 while 종속절 여기까지, 여기까지입니다. 어, 되셨죠? 자, 자, 뭐에 관한 business process? 어, outsourcing. 자, 외주를 주는 그러한 어, 사업 과정, 사업 절차가, 그쵸? 또 뭐를 해주는 emerged in nineteen nineties. 천구백구십 년도, 천구백구십 년대에 발현한, 출현한 그런 외주 사업 절차가요. 그쵸? 어, 뭐를 허락함에, 어, 뭐라, 뭐를 허락하는 동안에 the large companies take advantage of. 자, 이 큰 회사, 있죠? 대기업, 대기업이 어, 자, 투부정사 하는 것을 허락하는 동안에요. 그쵸? 자, 뭘 하는 허락하나요? 어떠한 Global Reserve Army 자 나왔습니다.
자, 세계적인, 그쵸? 글로벌한 이러한 예비군. 자, 표현 재밌죠? Reserve Army 하면 예비군이죠. 항상 대기 타고 내가 언제 전쟁 나면 불러나갈지 모르는, 어, 그쵸? 그런 글로벌한 예비군을 이득을 취하는 것을 허락을 했다가, 허락을 했습니다. 그쵸? 자, 뭐를 함으로써? 어, 그들의 콜센터를, 그쵸? 이 콜 받아주는 그 콜센터를 옮김으로써, 그쵸? 어디로 옮김으로써? To cheap and distant labor market. 좀 더 값싸고 먼 노동시장으로 옮김으로써, 그쵸? 어, 우리 얘가 business process outsourcing이 어, 허락을 해줬다고요. 큰 대기업을 어, 이렇게 글로벌 예비군에 대한 이익을 취할 수 있게끔 해줬다고요. 그쵸? 이 말은 즉슨 어, 좀 더 값싼 노동력을 어, 취하기 위해서 어, 그렇죠? 이런 조금 어, 제삼의 국가라죠. 어, 이런, 이런 개발도상 국가를 어, 에 콜센터를 놔뒀다. 우리나라에 놔두는 것보다는요. 그쵸? 음. 거기서 이제 콜센터 받게끔 했다. 그쵸? 하는 동안에 얘가 주절이 있는 거죠. Cloud work changes the volume and gra- graduality at which geographically non-proximate work can take place. 자, 이 cloud work 개념 중요합니다. Cloud work란 이제 어, 나는 몸은 여기 있는데 어, 나의 실제 업무는 원격을 통해서 그쪽에서 진행하게끔 만드는 거예요. 어, 우리 이런 드론처럼요. 그렇죠? 드론도 나, 나는 여기 있는데 이거 조종을 통해서 어, 기계 조종을 통해서 원격적으로 어, 나의 업무를 처리하는 거죠. 어, 그렇듯이 cloud work라는 것은 이 볼륨, 양과 graduality 여기 나옵니다. 과립상, 즉 뭔가 밀집된 형태를 말하는 거죠. 과립된다는 것은요. 그렇죠? 어, 과립된 형태와 이 양을 변화를 시켰습니다. 중요합니다. 자, 변화시켰다. 자, 어디 안에 있는 at which geographically non-proximate work can take place. 그렇죠? 지리학적으로 어, proximate 하면은 가까운인데 non 붙었어요. 그러면 가깝지 않은, 그렇죠? 그 지리적으로 먼 이 말은 즉슨, 그렇죠? Geograph- geographically far work인 것입니다. 이게 그렇죠? 어, 먼 업무가 업무에서 일을 처리하게끔 일이 발생되게끔 만들어졌다. 누가요? 그렇죠. Cloud work가요. 음, 이 원격으로 제어 시스템이 가능한 이러한 형태의 업무가요. 그렇죠? 음. 자, a small business in New York can hire a freelance transcriber in Nairobi one day and New Delhi the next. 그쵸? 이거는 그냥 예시에 불과합니다. 그쵸? 어, 자, 뉴욕에 있는 이런 작은 어, 이런 비즈니스는 누구를 hire 할 수 있다? 어, 자, 나이로비에 있는 이 프리랜서, 프리랜서 이 필사생이죠. 어, 그대로 적는 그러한 필사생을 고용할 수 있고 one day, 하루에, 그쵸? 어, 어떤 하루는 나이로비에 있는 사람을 고용할 수 있는데 어, 뉴델리 the next, 그 다음 날에는 뉴델리에 있는 사람을 또 필사생으로 고용할 수가 있다. 그쵸? 어, 이거 한 같은 업무를 이 두 나라를 따로따로 고용할 수 있다는 것은 어, 이게 엄청난 이 원격 제어 시스템의 장점인 것이죠. 그쵸? No offices or factories need to be built. No local regulations are observed. 그쵸? 어, 어떠한 사무실이나 이러한 공장들도 지어질 필요가 없으며, 그 다음에 local regulation, 어떤 지역적인 규제도, 그쵸? 관철될 필요가 없다고요. 그렇죠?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요. 음, 지어질 필요 없다. And in most cases, no local taxes are paid. 그래서 이거는 그냥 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계속 이런 cloud work에 관한 우리가 취할 수 있는 장점 되겠습니다. 그쵸? 어, 또한 이런 지역적인 세금도 부과할 필요가 없어. 그쵸? The switch in the production network of work happens by simply by simply sending some emails or clicking some buttons on a digital work platform. 그쵸? 어, 이러한 스위치, 전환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production network 하면 이 네트워크, 업무의 네트워크에 대한 생산에서의 전환은 일어날 수가 있죠. 그쵸? 뭐함으로써 어, 아주 그냥 단순히 순전히 어, 저 이메일을 보내거나 혹은 on a digital work platform, 이런 디지털화된 이 플랫폼에 버튼 몇 개만 클릭함으로써, 그쵸? 이러한 작업의 형태가 전환이 된다. 그쵸? 음. And in this way, the employer leaves behind no material traces in the places where it was once an employer. 그쵸? 그래서 이러한 방식으로 우리 고용주는 뭘 남겨주지 않는다? No 나왔습니다. 어떤 물리적, 그쵸? material, 재료적인, 물리, 물질적인 이런 자국 또한 남겨줄, 수- 남겨줄 수가 없다. 남기지 않는다. 어디에서? 그렇죠. 장소에서. 저 나의 몸은 멀리 있으니까. 음. 장소에서 나의 이런 흔적을 남길 필요가 없는 거죠. 그쵸? 근데 그런 장소 어떠한 장소? It was once an employer. 한때는 once, 한때는 옛날에는 고용주였던 것. 이 그 장소에서요. 그쵸? 즉 흔적을 남긴다, 안 남긴다? 안 남긴다. 어, 자, 그러면 자, made a lot of work less sticky가 의미하는 바 봅니다. 디지털 work, 그쵸? 내 몸이 떨어져 있는데 원격적으로 어, 그 업무를 제어하는 이것이 많은 업무를 좀 덜 끈적하게 만들어줬다. 찾습니다. 자, 일 번. Settle the local locational dilemma of the global market. 야, 이건 괜찮죠?
자, 그쵸, 먼저 틀렸어요. Settle, settle. 지금 안정화시켜준 건 아니죠. 고착화시켜준 건 아닙니다. 국지적인 딜레마요. 어디에서? 글로벌 마켓에서, 글로벌 시장에서의 국지적인 딜레마를 안정화시켜줬다? 까지는 아니라고요. 이거 너무 같다고요, 일 번은. 그쵸? 뭐라 했어요? Made a lot of work less sticky. 덜 끈적하다 만든 거죠. 이것이 문제 해결인가요? 아니죠. 문제 해결까지는 아니더라. 일 번 틀렸습니다. Settled 아닙니다. 이 번 Elevated the spatial flexibility in conducting business. 그렇죠. 답은 이 번이에요. 자, 그렇죠. Elevated. 올려줬다, 상승시켜줬다, 뭐를? 어떤 공간적인 유연성을. 그렇죠. 어디 안에서? Conducting business. 비즈니스를 실행시키는 데 안에서. 그렇죠. 지금 비즈니스를 실행시키는 데 안에서 cloud work가 뭐다 했어? Changes the volume and graduality at which geographically non-proximate work can take place 했잖아요. 끝이죠. 이 말이 이 말인 거죠. 그렇죠? 어, non-proximate. 먼, 음, 멀, 그러니까 가깝지 않은 일이 일어날 수 있는, 발생시킬 수 있는 것을 이 cloud work가 만들어줬다고요. 어, cloud work라는 애가. 그렇죠? 양과 이런 과립, 과립상의 이런 형태를 변경시켜줬다는 것은 그렇게 어, 이러한 먼 거리의 일도 가능하게끔 만들어줬다. 이 말인 것이죠. 그래서 이런 공간적인 유연성을 확보시켜준 것이죠. 그렇죠? 답은 이 번이더라. 음, 되셨죠? 음. 삼 번. Weaken the geographical expansion of local business. 자, 지리적인 이러한 어, 국지적 비즈니스에 대한 확장을 약화시킨 것입니까? 아니죠. 강화시킨 거죠. 어, 더 멀리에서도 일어날 수 있게끔. 음, weaken에서 틀렸다. 사 번. Relieve the strict legal process of regional outsourcing. 자, 뭘 경감시킨 건데요. 어떤 엄격한 자, 법적인 절차. 어, 어떤 데서 regional outsourcing. 어떤 지역적인 외주를 주는 이런 법적인 절차를 경감시킨 것입니까? 아니죠. 뭐 법에 대한 것도 아닙니다. Legal 틀렸다. 오 번. Allowed business to be less complicated in its hiring process. 우리 고용에 관한 절차에 대해서 어, 좀 덜 어, 복잡하게 만들어준 거에 대해서 얘기하나요? 아니죠. 고용에 관련된 것도 아예 아니다. 그렇죠? 이 내 몸이 어, 멀리 떨어져 있는데 디지털 플랫폼이 얼마나 나의 이러한 장소적으로 이러한 불리함을 less sticky, 덜 끈적거리게, 덜 성가시게 만들어줬는지에 관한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답은 어, 답은 이 번, 이 번입니다. 되셨죠? 그 다음 문제 빨리 봅니다.